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수학 익힘책으로 소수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까요? 부분 복습하려고 하는데요. 익힘책 삼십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소수 사이의 관계를 말할 때 소수점을 이동시킨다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이 소수점이 왼쪽으로 이동할 때랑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가 있었습니다. 자, 수의 크기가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십분의 일 배씩 작아질 때는 소수점이 어디로? 왼쪽으로 점이 이렇게 달아나고요. 열 배, 백 배, 천 배 이런 식으로 열 배씩 계속 커질 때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달아난다고 했습니다. 아래 일 번 문제를 보면서 가운데 초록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이 숫자를 기준으로 왼쪽, 즉 작아질 때랑 오른쪽, 즉 커질 때의 수 간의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쉬운 것부터 이를 기준으로 십분의 일 배씩 될 때, 열 배씩 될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를 기준으로 보면 작아질 때 영 점 일, 영 점 영일 이런 식으로 중간에 껴있는 영들이 늘어난다고 했죠. 그럼 일보다 작은 영 점 사는 어떻게 되나요? 영 점 사의 경우, 위에다 크게 쓰면 영 점 사의 경우 소수가 점이 작아질 때 왼쪽으로 이동하면 여기 점이 찍히면서 왼쪽에 영을 써주고 영 점 영사와 같이 이 중간에 낑겨 있는 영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반대로 영 점 사에서 커질 때는 어떻게 되죠? 영 점 사에서 커질 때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므로 왼쪽에 영이 지워지고 사 점 영, 즉 그냥 사가 되겠습니다. 영 점 사는 커지면 그냥 사, 사, 십, 사, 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 익숙한 숫자처럼 점점 커지도록 쓰셔 볼게요. 영 점 사보다 왼쪽으로 작아졌을 때는 영 점 영사, 영 점 영영사와 같이 중간에 낀 영들이 늘어나는데 커지면은 자, 영 점 사가 열 배가 되면 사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우리에게 아주 아주 익숙한 자연수로 점점 열 배씩 공을 붙여주면 되겠죠? 사실 커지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작아지는 게 조금 헷갈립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일과 영 점 사를 봤는데요. 이번에는 십이 점 오 한번 볼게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에서 작아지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이동한다고 했습니다. 왼쪽으로 이동하면 점이 일 점 이오. 이렇게 왼쪽으로 한 칸 가서 일 점 이오가 되겠죠? 좀 깨끗하게 지우고 십이 점 오에서 소수점이 한 칸 왼쪽으로 가서 일 점 이오가 됐습니다. 그럼 일 점 이오보다 십분의 일 배 더 작아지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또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왼쪽에는 숫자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점을 찍고 영을 써줘야겠죠. 일 점 이오보다 십분의 일 배 더 작아지면 영 점 일이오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십이 점 오에서 일 점 이오로, 영 점 일이오로. 만약에 십분의 일 배 더 작아지면 영 점 영일이오로 중간에 있는 끼어있는 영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갈수록 소수의 크기가 줄어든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늘어나면 어떻게 되나요? 십이 점 오에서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그냥 백이십오. 여기에다가 또 열 배를 하면 천이백오십. 자연수의 영역은 우리가 아주 잘 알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자연수의 영역은 우리가 쉬우니까 줄어드는 것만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일에서 영 점 일로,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일로, 영 점 사의 경우 영 점 사에서 영 점 영사로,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영사로. 자, 중간에 끼어있는 영들이 늘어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십이 점 오는 일단 숫자가 있는 상태니까 점을 이동시키면 일 점 이오가 되는데 여기서 한 칸 더 왼쪽으로 가면 앞에는 숫자가 지금 없는 상태니까 없는 영을 만들어주고 영 점 일이오와 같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렇게 표를 완성해 봤는데 요 소수점 왼쪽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는 문제를 많이 풀수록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익힘책에 있는 다른 문제들도 집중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구의 십분의 일은 영 점 구라고 원래는 자연수 구였던 친구를 계속 계속 줄여서 쓰고 있네요. 십분의 일은 영 점 구고 백분의 일은 얼마냐? 이거는 구로 기준으로 했을 때 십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라는 소리고요. 영 점 구를 기준으로 하면 십분의 일 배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볼까요? 먼저 구를 기준으로 하면, 구를 기준으로 하면 십분의 일 배가 되면은 점이 왼쪽으로 와서 영 점 구지만 백분의 일 배가 되면 두 칸만큼 와서 영 점 영구가 될 거고, 혹은 이미 십분의 일 배를 한 영 점 구 기준으로 십분의 일 배만큼 한 번만 더해주면 영 점 구 기준으로 십분의 일 배를 하면 점이 이렇게 찍히면서 영 점 영구가 되겠죠. 그쵸? 지금 숫자가 구에서 영 점 구로, 영 점 구에서 영 점 영구로 중간에 낑겨 있는 영이 늘어나는, 더 줄어들면 영 점 영영구, 더 줄어들면 영 점 영영영구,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끼어 있는 영이 많아질 거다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구를 기준으로 영 점 영구 또 영 점 영 점 구, 영 점 영구로 이렇게 줄어든다라는 거 맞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십이 점 육이 나오는데요. 십이 점 육 기준으로 십분의 일은 얼마고 백분의 일은 얼마인지 묻네요. 또는 십이 점 육 기준으로 십분의 일이 얼마인지 쓴 다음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십분의 일만 해서 써도 되겠죠. 어쨌거나 앞에서부터 찬찬히 하면 십이 점 육의 십분의 일 배, 즉 소수점을 한 칸 왼쪽으로 옮기면 일 점 이육이 될 거고요. 자, 백분의 일 배라는 거는 왼쪽으로 한 칸 더 보낸다는 거죠. 자, 오른쪽에 써보면 일 점 이육 상태에서 소수점을 한 번 더 왼쪽으로 보내면 여기에 점이 찍히면서 자연수와 소수를 나누는 경계가 되겠죠. 영 점 일이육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수점을 자, 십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작아지면 소수점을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보내라. 없는 자리에는 영을 새롭게 써줘라. 중간이 비게 되면 중간에 영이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작아지는 수, 소수점이 왼쪽으로 가는 수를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삼 번 문제를 보면요. 다른 수를 설명한 친구의 이름을 써보라고 하는데요. 총 네 명의 친구들이 있죠. 지혜, 수일이, 도영이, 슬기. 다른 수를 설명한 친구의 이름을 써봐라 라고 하는데요. 지혜, 수일이, 도영이, 슬기가 나타내는 숫자를 일단 바르게 적어본 뒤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왼쪽 지혜부터 보면 지혜는 천삼백오십칠을 백분의 일 배 하재요. 여러분, 백분의 일 배 하려면 자, 소수점이 한 칸 움직일 때마다 열 배 차이가 나니까 백분의 일 배 하려면 왼쪽으로 한 칸, 두 칸만큼 이동해야 되죠. 일, 삼, 오, 칠에 지금 자연수 중에서도 네 자릿수나 되는 큰 수인데 없던 점을 이동시켜라 라고 하면 칠 뒤에 가상의 점을 그린 다음 왼쪽으로 두 칸, 한 칸, 두 칸 만큼 와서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점 오칠. 다시 일삼오칠에서 소수점을, 없던 소수점을 왼쪽으로 두 칸, 하나, 둘 이동하면 십삼 점 오칠이 되겠죠? 수일이는 조금 더 쉽네요. 수일이는 이미 일삼 점 일삼오 점 칠로 소수점이 있는 상태에서 십분의 일 배니까 왼쪽으로 한 칸만 보내면 되죠. 왼쪽으로 한 칸 보내면 십삼 점 오칠. 그쵸? 자, 다시 아래에 크게 쓰면 일삼오 점 칠이었던 애를 십분의 일 배, 즉 소수점을 왼쪽으로 한 칸 움직이면 십삼 점 오칠이 되겠습니다. 지혜가 설명하는 수는 십삼 점 오칠, 수일이가 설명하는 수도 십삼 점 오칠. 과연 어떤 친구가 다른 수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도영이를 보면 열 배가 되는 거는 커지는 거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는데 열 배므로 오른쪽으로 한 칸만 이동할게요. 원래 일 점 삼오칠이었던 애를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 십삼 점 오칠. 도영이가 말한 숫자도 십삼 점 오칠이니까 수일이, 지혜랑 모두 같은 숫자를 말하고 있네요. 그럼 슬기는 과연 어떤 숫자를 이야기하길래 혼자만 다른 수가 되는 걸까요? 수일이의 경우에는 원래 숫자가 지금 일 점 삼오칠인 상태죠.
얘를 백 배 한다는 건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만큼 이동하라는 거잖아요. 점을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이동시키면 아, 슬기는 십삼 점 오오칠이 아니라 백삼십오 점 칠이 되겠구나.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니까 자연수 부분은 백삼십오가 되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칠. 그래서 백삼십오 점 칠이 돼서 슬기 혼자 다른 숫자를 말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빠르게 다시 풀어볼까요? 지혜는 일삼오칠의 백분의 일 배니까 소수점을 없던 소수점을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해서 십삼 점 오칠. 수일이는 백삼십오 점 칠이었는데 십분의 일 배를 해야 돼서 소수점을 왼쪽으로 한 칸 옮기니까 십삼 점 오칠. 도영이의 경우에는 일 점 삼오칠이었는데 열 배, 즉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니까 십삼 점 오칠. 하지만 슬기는 일 점 삼오칠에서 소수점을 백 배라서 오른쪽으로 두 칸 보내서 백삼십오 점 칠이기 때문에 혼자만 다른 수가 되겠죠. 슬기가 정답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익힘책 삼십팔 쪽을 풀어봤고요. 어떤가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아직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삼십구 쪽으로 가서 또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쪽으로 왔습니다. 자, 깜짝 문제는 자, 요거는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운 큰 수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자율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고 선생님은 중요한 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역이 나타내는 수는 니은이 나타내는 수의 몇 배냐고 물어봤죠? 기역이 각각 기역은 뭘 나타내고 니은은 뭘 나타내는지를 본 다음에 기역 나누기 니은을 해보면 좋겠네요. 자, 기역을 보니까 소수점 기준으로 바로 왼쪽에 있네. 얘는 무슨 자리? 어쩌고 점 어쩌고에서 소수점을 기준으로 자연수와 소수가 나뉘죠. 소수점 기준으로 가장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자연수는 무슨 자리? 일의 자리. 그 왼쪽은 십의 자리. 그 왼쪽은 백, 천. 자연수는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죠. 여기 있는 기역은 소수점 바로 왼쪽에 있으니까 일의 자리. 일의 자리 삼이 나타내는 숫자는 다름 아닌 삼.
그냥 일의 자리니까요. 자, 풀어서 설명하면 기역은 일의 자리 숫자인데 삼이라서 일 곱하기 삼은 삼인 겁니다. 일의 자리 숫자인데 삼이라서 일 곱하기 삼은 삼. 자, 그럼 니은은 어때요? 니은은 소수점 기준으로 소수점으로부터 세 번째, 소수 셋째 자리 숫자네요. 여기에 있는 삼을 뭘 나타내나요? 얘는 소수 셋째 자리 숫자니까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 몇 개 들어있다? 삼만큼 들어있다. 영 점 영영일이 삼만큼 들어있다. 영 점 영영삼이 되겠죠. 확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소수점 기준으로 바로 왼쪽은 일의 자리라서 그냥 삼이고요. 여기 니은은, 자, 여기는 영 점 일이 있는 곳, 둘째 자리는 영 점 영일이 있는 곳, 여기는 영 점 영영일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니은은 영 점 영영일이 세 번 있어서 영 점 영영삼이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과 니은 비교해 볼게요. 기역은 뭐였어요? 기역은 그냥 삼, 니은은 영 점 영영삼. 기역은 니은의 몇 배니라고 물어봅니다. 거슬러 올라가서 니은이 기역이 되려면 얼만큼 필요한지 한번 소수점을 이동시켜 볼게요. 자, 여기 영 점 영영삼이 그냥 삼이 되려면 소수점이 몇 칸 가야 될까? 하나, 둘, 세 칸. 소수점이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 숫자를 기준으로 보시면 이, 삼이 이, 삼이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 번, 두 번, 세 번. 무려 세 칸 차이가 납니다. 자, 세 칸이라는 건 어떤 의미? 작은 애가 큰 애가 되려면 천 배를 해야 하고요. 큰 애가 작은 애로 줄어들려면 천분의 일 배를 해야 되는 엄청난 큰 차이입니다. 무려 세 칸 차이가 나네요. 얘랑 얘의 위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우리는 니은이 기역의 몇 배냐가 아니라 기역이 니은의 몇 배냐. 삼이 영 점 영영삼에 몇 배냐라고 물어봤으니까 기역이 니은보다 훨씬 크다. 몇 배만큼? 무려 세 칸, 천 배만큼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수점이 한 칸 움직일 때마다 열 배씩 커질 때는 열 배씩 커지고 줄어들 때는 십분의 일 배씩 커지는데 삼이랑 영 점 영영삼을 비교했을 때는 영 점 영영삼이 삼이 되려면 열 배, 백 배, 천 배가 돼야 하므로 천 배만큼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수점을 몇 칸만큼 이동시켰는지를 보면 쉬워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가야 되니까 천 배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는 오 번으로 넘어갈 텐데요. 혹시 일, 이, 삼, 사 번 푸는 중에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꼭 별표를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선생님은 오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소수 사이의 관계 계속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일 점 칠, 삼십, 이 십칠 점 이팔을 들면서 오른쪽에 있는 숫자랑 어떤 관계인지 알아보는 문제네요. 네모칸 안에 있는 들어갈 수를 다 구한 다음에 얘를 모두 더하라고 합니다. 일 점 칠은 영 점 영일칠의 몇 배일까? 자, 누가 커요? 일 점 칠이 더 크죠? 자, 그러면 여기에 분수가 나올 리는 없고 뭐 열 배든 백 배든 천 배든 큰 수가 나오겠네요. 일 점 칠과 영 점 영일칠을 비교하면 영 점 영일칠이 일 점 칠이 되려면 얼마큼 커져야 돼요? 영 점 영일칠이 일 점 칠이 되면 자, 얘는 한 번, 두 번 가야 일 점 칠이 되죠. 다시 영 점 영일칠에서 한 번, 한 번, 두 번 가야 일 점 칠이 되잖아요. 오른쪽으로 두 칸 가야 된다라는 건 십 곱하기 십, 즉 백 배가 돼야 한다는 뜻. 다시 영 점 영일칠이 일 점 칠이 되려면 한 번, 두 번 가야 하므로 두 칸 오른쪽으로 가야 돼서 백 배입니다. 일 점 칠은 영 점 영일칠보다 백 배 큽니다. 영 점 영일칠에서 소수점을 무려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여야 일 점 칠이 됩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삼십과 영 점 삼을 보면 당연히 삼십이 영 점 영삼보다 훨씬 크겠죠. 영 점 영삼이 삼십이 되려면 대체 소수점을 몇 칸 움직여야 될까? 한번 차례대로 해보겠습니다. 한 칸 움직이면 그냥 영 점 삼 아래다가 쭉 써볼게요.
영 점 영삼에 열 배를 하면 영 점 삼, 또 열 배를 하면 그냥 삼, 또 열 배를 해야 삼십. 몇 번 움직였어요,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열 배, 열 배, 열 배. 즉 천 배를 해야지만 삼십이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영 점 영삼보다 열 배 크면 영 점 삼, 영 점 삼보다 열 배 크면 삼, 삼보다 열 배 크면 삼십. 지금 영 점 영삼은 몇 배를 해야 삼십이 겨우 돼요? 열 배, 백 배, 천 배. 열 배씩 열 번, 열 번, 열 번, 열 배씩 세 번이나 곱해야 천 배를 해야지만 삼십이 됩니다. 엄청난 차이죠. 위에 지금 일 점 칠은 영 점 영일칠의 백 배였지만 삼십은 영 점 영삼의 천 배로 더 큰 수만큼 움직여야 우리가 원하는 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인 십칠 점 이팔과 일 점 칠이팔은 조금 쉽네요. 자, 보시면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차이 나죠? 일 점 칠이팔에서 십칠 점 이팔이 되려면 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가면 되죠. 오른쪽으로 한 칸만 된다, 가면 된다는 건 열 배만 하면 된다는 뜻. 십칠 점 이팔은 일 점 칠이팔의 열 배. 일 점 칠이팔이 십칠 점 이팔이 되기 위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번만 가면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각각 백 배, 천 배, 열 배로 적어 주시고요. 문제에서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모두 더하라고 했으니까 열 배가 아니고 순서대로 백 배, 천 배, 열 배였죠? 다 더하면 백 더하기 천 더하기 십 하면 얼마가 되게요? 맞춰서 쓰시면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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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백십이 되겠습니다. 조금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꼭 별표를 쳐서 오세요. 그럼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고요. 여기까지 푸셨으면 이제 육 번으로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육 번으로 넘어오면요. 웬 주머니가 보이는데 빨강 주머니에 넣었다 빼면 열 배, 즉 늘어나고요. 파랑 주머니에 넣었다 빼면 십분의 일로 줄어든다고 하네요.
우리는 수가 늘어나고 줄어들고 할 때 소수점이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지시대로 세 번 다 계산을 하지 않고 소수점이 어느 쪽으로 얼만큼 갈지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빨간 주머니에 들어가서 열 배가 되면 숫자가 커지면 소수점은 왼쪽으로 가나요? 오른쪽으로 가나요? 숫자가 늘어날 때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가죠. 십분의 일 배로 줄어들 때는 소수점이 어느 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죠. 우리가 이 화살표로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보면, 자, 여기에 빨간 주머니에 두 번, 파란 주머니에 한 번이라는 뜻은 어떤 뜻? 화살표로 표시해보면 빨간 주머니에 두 번이라는 거는 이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두 번, 파란 주머니에 한 번이라는 뜻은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두 칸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가, 이 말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간 건 없애고 결론적으로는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가면 된다는 뜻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주사위 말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내 말이 처음에 여기에 있었는데 빨간 주머니에 두 번, 즉 백 배를 하면은 소수점이 한 칸, 두 칸 앞으로 갔다가 이번에는 파란 주머니에 넣었다 빼래. 파란 주머니에 넣었다 빼면 다시 도로 한 칸 물러남으로 결국 나는 처음에 비해 열 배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가면 되는 것이죠. 오른쪽으로 두 칸 갔다가 왼쪽으로 가. 그러면 결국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가면 되는 겁니다. 원래 구 점 오 센티미터의 기차였습니다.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두 칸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한 칸 가면 내 열차는 처음에 비해 열 배만 하면 되므로 구십오 센티미터. 자, 오른쪽으로 두 칸 갔다가 왼쪽으로 돌아가. 요게 어려우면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죠. 기차가 구 점 오였는데 빨간 주머니에 두 번, 두 번, 즉 백 배를 하면 한 번, 두 번 돼서 구백오십이 되었는데 도로 파란 주머니에 한 번 넣으래. 왼쪽으로 한 칸 가래. 그러면 결국에는 구십오가 된다. 백 배를 했다가 도로 십분의 일 배를 하는 상황이니까 오른쪽으로 한 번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간 거는 없애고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가서 열 배를 해서 구십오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나요? 자, 원래 구 점 오 센티미터인 장난감 백 배로 키웠다가 다시 십분의 일 배를 해버리니까 총 처음에 비해서는 열 배만 부풀려져서 구십오 센티미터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슬기의 장난감 이 차 구십오 센티미터로 늘어난 것을 축하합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익힘책을 통해서 소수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그런 활동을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소수의 덧셈과 뺄셈보다 더 어렵고 복잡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잘 해야지만 나중에 육 학년 돼서 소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또 할 수 있으니까 어렵더라도 조금만 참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공부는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선생님이랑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 선생님이랑 같이 해결해 보고 또 새로운 내용도 공부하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요. 선생님은 다음에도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